자, 십팔 페이지는 네, 지금 해석 부분이, 그렇죠? 자기가 생각했던 거하고 선생님이 해석하는 거하고 약간 다른 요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건 좀 과학 얘기로요. 과학 얘기가 이제 내가 생각했던 거와의 네, 그 독해 패턴과 독해 어, 내용과 선생님이 해석해주는 독해가 서로 잘 맞아떨어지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 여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직독직해에서 어디서 끊어 읽고 어디서 꾸며주고 수식해주고 그 다음에 이 의미가 도대체 어떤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지는 조금씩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맞춰봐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자기가 직독직해를 한 상태에서 선생님 수업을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네, 그냥 선생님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반드시 독해를 해줘야 됩니다. 자, 단어는 전문 시간에 했고요. 네, 독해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to raise the temperature of the quantity of water. 에서 잘라줘야 됩니다. 자, one degree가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네, demands가 동사가 됩니다. 그렇다는 내용은 앞에서 이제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to부정사는 문장 성분에 포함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이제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하기 위하여로 해석이 되는 부분이죠. 자, 갑니다. 자, 상승시키기 위해서, 올리기 위하여. 네, 뭘 올립니까? 온도입니다. 뭐의 온도냐면요. 물의 양의 온도입니다. 네. 그렇죠? 물의 양의, 물의 양의 온도를, 즉, 물의 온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시-, 증가시키기 위하여는 일 도는 증가시키기 위하여 일 도는 요구합니다까지 잘라줘야 되겠죠. 일 도는 필요로 하게 됩니다. 뭘 필요로 하게 되냐면 네 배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four times가 되면 네 배가 되겠죠. 그렇게 많은 열의 네 배를 요구하게 됩니다. 뭐만큼? 예, 필요한 만큼. 뭐 하는데? 데피는데. 뭘 데핀다? 뭘 데우게 한다? 예, equivalent 하면 동일한이라는 뜻이죠. 동일한 양의 여기서 earth는 토양이 됩니다. soil이 됩니다. soil. 알고 있어야 되겠죠. 단어에다가 예, earth 하면요, the earth 하면 얘가 지구가 되고요. 대명 대문자로 나올 때는요. 얘가 이제 소문자로 나올 때는 earth는 네, 토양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토양에 같은 양을 일 그램이라는 양이 있으면 이제 그쵸, 흙이 있으면 흙에 일 그램을 데우는데 쓰이는 열이 있잖아요. 열만큼 그렇게 많은 열의 네 배가 필요하다니까 이걸 데우는데 만약에 뭐 백이 필요하다면 사백이 필요하게 되겠죠. 일 그램의 물을 데피는 데는 사백, 네, 그쵸? 에너지, 여기서 열의 단위를 제가 뭐라고 정할지는 몰라서요. 네, 백이 필요하다면 사백이 필요하다는 개념이 됩니다. 이해가 되겠죠? 여기는 토양이 되겠고 여기는 물이 되겠죠? 그쵸? 네. 백의 에너지가 필요할 때, 그쵸? 물을 데우기 위해서는요, 사백의 four times가 필요하게 됩니다. 까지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의 양에 일정 물의 양의 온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요, 일 도는 필요로 하는데 네 배의 그렇게 많은 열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as 뭐만큼? 네, 데우는데 필요한, 그렇죠. 데우는데 걸리는 뭐를, 동일한 양의 토양을 데우는데 필요한, 그죠. 그렇게 많은 열만큼의 네 배의 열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어, 보시면 대립각의 구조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장에 해석을 해주시고 guessing 단계에서는 대립각입니다. 정확하게 대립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는요, a quantity of water, water로 떨어지시고요. 오른쪽에 떨어지는 거는 뭐 하게 된다? earth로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water이 떨어지는 거는 four times가 됩니다. 네 배의 열이 되겠고요. 여기서는 단순히 warm이 되겠죠. 이렇게 대립각 구조로 보시면 과학 문장을 이해하기가 좀 쉬워지겠죠. 이게 로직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까지 됐죠. 네, 계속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this is why. 이것이 왜냐하면 부사절이 시간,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시작될 때는 이렇게 괄호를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why가 시작되는 접속사는 얘가 주어가 되겠고 remains가 동사가 되겠죠. 이것이 왜냐? 예, 호숫가가 그 자체로 남아있게 되는데 예, cool, 그렇죠. 시원한 상태로 남아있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어떨 때 갈까요? Rock strewn over the sandy shoreline. Rock strewn 하면요. strewn이 어, 단어에다가 제가 했는지가 좀 네, 까리까리하네요. strew가 되고요. strew는 같은 뜻이 scatter의 뜻입니다. 네, 흐트러뜨리다, 흐트러지다라는 뜻으로 예, 널리 퍼지는 거를 strew라는 표현을 쓰게 되겠죠. 그래서 strewn이 피피 형태가 되면서 예, 얘가 피피가 되면서 흩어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위가 여기저기 흩어지거나 혹은 네, sandy, 그렇죠? 모래로 된 강가가 around 어디 주변에 호수가 이렇게 있으면 호수 주변에 이렇게 바위가 됐거나 모래로 이렇게 된 지역이 boils, 이 끓습니다. 더워집니다.
Broil 하면 이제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끓는다는 표현이 되겠죠. 되게 더워집니다. 어느 동안에, 그렇죠. Summer heat가 돼서 여름 열 동안에, 그렇죠. 호수 주변에 있는 돌로 흐트러지거나 혹은 모, 자갈, 아, 모래로 된 강가 주변이 부글부글 끓을 때, 그렇죠. 강에 있는 것 그 자체는 어떤 상태로 남아있어요? 어, 아주 시원한 상태로 남아있죠. 그리고 pleasant, 아주 기쁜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아, 되게 행복한 상태죠. 이쪽은 어떻게 되죠? 끓습니다. 그러나 이쪽은 쿨한 상태로 남아있게 되겠죠. 그러면 로직을 그릴 때 왼쪽에는 어떻게 된다? 열이 그만큼 더 필요하니까 얘는 아직 쿨한 상태로 있는 거고 얘는 어떻게 broil한 상태가 있는 거죠. 여름에 햇빛이 내리쬐면, 그렇죠. 물을 데우는 데는 네 배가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그죠? 이렇게 되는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even though, 심지어 뭐에도 불구하고 에, 양인데 뭐에 sunshine hitting both the lake and the earth가 돼서 both A and B, 그렇죠. 호수와 그리고 토양 둘 다를 데우는 햇빛의 양이 같음에도 불구하고요. 같이 당연히 내리쬐겠죠. 햇빛은 여기를 내리쬐나 여기를 내리쬐나 햇빛은 백, 백이면 똑같은 동일한 에너지 수치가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이럼에도 불구하고 온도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계속 갑니다. Likewise 접속사에서는 삼각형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와 유사하게 during the winter, 그쵸? 겨울 동안에는 the rocks, 그쵸? 바위와 그 다음에 sand, 모래는 포기하게 되는데 그들의 따뜻함을 포기하게 되겠죠. Long before, 오래전에 그 호수가 전체적으로 release, 방출합니다. The vast reserve가 돼서 reserve 하면요. 네, 단어에다가 혹시 안 쓰셨으면 다시 써놓으시고요. 저장하다라는 뜻, 동사 뜻 되고요. 명사 뜻일 때는 저장, 보관 이런 명사 뜻 되고요. reserve가 되겠죠. 동사와 명사 뜻 둘 다 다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명사 뜻이 되겠죠. 거대한 저장소를 방출하다, release, 바깥으로 풀어내는 거야. 바깥으로 나가게 내버려 두는 거야. 그러니까 호수가 갖고 있었던 여기 안에 뭘 갖고 있어? 열의 저장, 거대한, vast 하면 거대한 저장소를 배출하기 오래전에 호수가 축적해왔던 꾸며주는 구조입니다. 뭐 하는 동안에? 여름 날들 동안에 여름에 계속 에너지가 여기를 막 호숫가에 호숫가가 뭘 갖고 있어요? 호숫가가 its는 호숫가를 뜻합니다. 여기서는 the lake를 뜻해요. 호숫가가 축적해왔던 열의 엄청난 저장분을 배출하기 오래전에 이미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rock과 sand는 겨울에 어떻게 돼요? 따뜻해진 거를 일찌감치 포기해버립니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어, 여름에는 summer 기간 동안에는 lake가 lake가 cool하고 오히려 earth하고 stone하고 sand는 sand는 boil하는 반면에 겨울에는 어떻게 됩니까? 겨울에는 바로 얘네가 바로 추워지게 되겠죠. 기, give warmth가 돼. give a warmth. 네, 따뜻한 거를 boil을 포기해 버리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이쪽에서는 어떻게 돼요? 따뜻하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 표현이 되겠죠. 어떨 때? 얘가 바로 winter일 때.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죠. 오래전에 이미 포기해 버립니다. 아, 에, 냄비, 냄비라 그러죠. 냄비 뚜껑. 냄비가 뭐 데필 때는 빨리 데펴졌다가 이게 식힐 때는 또 냄비 뚜껑 근성이란 막 이런 말이 있잖아요. 확 했다가 확 사라졌다가 확 했다가 확 사라졌다가 요거에 바로 에, 토양이나 에, 바위를 뜻하게 되고요. 물은 안 그렇죠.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지금 이월인데요. 이월에 그 바다에서요. 서핑 즐기시는 분들 많아요. 서핑. 서핑 즐기시는 분들 얘기하는 게 바닷속을 들어가면 바닷속은 영상이래. 오히려 더 따뜻하대. 근데 바깥만 나오면 영하, 영하 막 십 도인데도 바닷속 안에서는 서핑을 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그 사람 되게 신기한데 일단 들어가면 이 안이 훨씬 따뜻하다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이가 이를 이거 이 경우죠. winter의 이 경우죠. 를 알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까지 됐죠? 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because of this phenomenon. 자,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regions, 지역들은요, bordering 하면 경계를 짓는 큰 bodies 하면 여기서 몸체자가 돼요. 물의 거대한 뭐 크기를 에, 경계를 짓는 지역은 일반적으로 경험합니다. 예, 밑에 주어 동사는 표시해 주시죠. regions가 주어고 experience가 동사입니다. 즉 거대한 물을 경계를 지고 있는 이런 지역이란 뜻이에요. 거대한 물덩어리가 있는데요. 이 물덩어리하고 경계를 짓는 이 지역은 experience, 그쵸? 경험하는데 mild temperature fluctuation에 대해서 완만한 mild, 더 완만한 온도 fluctuation 하면 에, 이런 움직임을 나타내겠죠.
출렁임을 나타냅니다. Fluctuation. 요렇게 떴다가 요렇게 떴다. 이게 바로 fluctuate입니다. 떴다가 가라앉았, 떴다가 가라앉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fluctuation이라고 그러죠. 뭐보다 inland expanse가 돼서 inland 하면 내륙 지방에서 expanses 확장된 것들보다, 즉 내륙 지방의 확장들보다는 내륙 지방이 대구 같은 지역. 대구 같은 지역은 물이 없죠. 그러니까 빨리 데워졌다가 빨리 덮여져. 그러니까 대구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떻게 보면 덥는 지역입니다. 겨울에도 엄청 춥죠. Inland expanses가 이쪽입니다. 내륙 지방에 물이 없어. 물이 없는 지역보다, 그렇죠, 더 완만한, 더 온순한 온도 움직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물 때문에 많은 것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진 않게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왼쪽에는 어, 네, bordering water를 하고 있는 동네는 좀 더 어떻게 된다? 왼쪽에다 써두셔야 되겠죠. 밑에 wilder temperature 라고 써주시고 얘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계속 갑니다. 마무리 갈게요. 자, 그 물은요, exert, 드러내다, 기운을 발휘하다라는 뜻이죠. 물은 발휘합니다. 뭐를? cooling influences가 돼서, influence가 돼서 차갑게 하는 영향력을 드러내게 됩니다. 차가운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물은 차가운 영향을 발휘한다. 어떨 때? 네, 여름 동안에는 차가운 영향력을 발휘하고요. 그리고 따뜻한 영향을 발휘하는데 여름, 겨울 동안에는 오히려 더 따뜻한 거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seasonal extreme이 돼서 에, 계절적인 극도로, extreme 하면 극단을 뜻하게 되겠죠. 계절적 극단들은 거의 경험이 되지 않습니다라는 뜻에서 겨울이 되면 완전 추워, 여름이 되면 완전 더워, 이런 게 없이 중간 정도의 wild한 temperature를 보이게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주제 문장은 물이 온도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물은, 그렇죠, 쉽게 뜨거워지지 않고 쉽게 차가워지지 않기 때문에 온도를 네, 평평하게 어, 서로 상쇄시켜주는 효과를 나타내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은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로드맵까지 완성됐고요. 마지막 문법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to raise에 밑줄 쳐 주시고요. 문법입니다. To raise가 되고 뒷문장은 주어와 동사가 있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요. 얘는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밖에 안 되죠. 같은 뜻은 in order to가 있고요. 그 다음에 so as to도 같은 뜻이 있겠죠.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얘는 되게 중요합니다. 얘는 시험 문제 뭐 백 퍼센트입니다. 배수사라고 얘기하는 표현인데요. 몇 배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as as 구문이 나와야 됩니다. 보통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as 다음에 몇 배인 배수사가 들어갑니다. 얘는 틀린 문장입니다. 얘 바깥으로 빼야 됩니다. 몇 배가. 얘하고 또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온 게 어, 더 많은, 그럴 땐 as many more 뭐 cars 요런 표현들. 네. 아, 요거는 그냥 지워라. 예, 괜히 또 헷갈리겠죠. 됐습니다. 이거 쓰지 마시고요. 네, 제가 그냥 as 배수사만 기억할게요. 예, 배수사만 기억할게요. 배수사가 앞에 나오고 as as 구문이 뒤로 빠져야 된다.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 그 다음에 much heat이 돼서 이 부분이 세 번째고요. 셀 수 없는 명사가 heat이죠. 열을 셀 수가 없죠. 그때 much, a great amount of, a great deal of. 네, 이런 게 바로 형용사로 쓰이는 표현이죠. 많은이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는 it takes to warm이 돼서 네 번째는 it 다음에 take가 여기서는 시간이나 어떤 뭐 열이나 에너지가 소모된다는 뜻이죠. 얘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to부정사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지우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 오 번은 remain cools에 밑줄 쳐 주시고 오 번 불완전 자동사가 또 나옵니다. 불완전 자동사는 동사의 뜻이 불완전하죠. 비동사, become 동사, 뭐뭐의 상태로 남다, remain, appear, keep, look 이런 뭐처럼 보이다, 뭐처럼 나타나다는 뜻이죠. 뒤에 무조건 형용사가 와야 되고요. 명사가 오고 싶으면 반드시 like 명사가 와야 되는 표현이죠.
자꾸 얘기하지만 명사가 나오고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는 표현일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맨날 생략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 bothering이 돼서 분사로 썼죠. 명사가 나오는데 만약에 내가 뒤에 동사에 ing를 쓰고 싶다, 능동의 의미를 쓰고 싶다면 뒤에 반드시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 네, 명사가 나와야 된다. 만약 이 자리에 피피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된다? 수전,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떨어지게 되겠죠. 일곱 번째 seldom이 되겠고요. 거의 뭐뭐 않다. 그죠? 거의 뭐뭐 않다라는 부정을 나타내는 에, 부사가 뭐 있어요? Seldom 나온 김에 rarely, scarcely, barely, little 이렇게 다섯 가지를 표현 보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